KPGA 코리안 투어와 DP 월드투어 공동 주관 2023 KPGA 코리아 챔피언십 presented by 제네시스. KPGA 스타들과 글로벌 라이징 스타들 대거 참가. 지난 시즌 KPGA 대상 수상 김영수, 국내 최다 획득 상금 1위 박상현, 2022 KPGA 대상 포인트 2위 서요섭, 2016 DP 월드투어 신인상 왕정훈, 최근 유럽에서 가장 주목받는 강력한 신예 라스무스 호이고르와 왼손 골퍼 로버트 맥킨타이어. KPGA 코리안 투어 선수들의 성장, Your Dream KPGA 꿈의 무대로 도약. 2023 KPGA 코리아 챔피언십 presented by 제네시스.